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좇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하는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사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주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주니 거기 물들이 많음이라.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으로 더불어 결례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저희가 요한에게 와서 가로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자 곧 선생님이 증거하시던 자가 세례를 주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나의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한 것을 증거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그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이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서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다니 그가 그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되 그의 증거를 받는 이가 없도다. 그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 하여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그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 손에 주셨습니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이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화요 여성 성경 공부가 오전 열 시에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이영숙 권사님, 작년 연말까지 아가페 찬양대에서 봉사하셨던 이영숙 권사님이 지난 삼월 일일 향년 팔십 세로 소천하셨습니다. 이영숙 권사님의 유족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장례 일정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는 성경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한 구절이 나오죠. 그래서 소복음이라고도 불려지는 성경 전체의 요약이 나옵니다. 몇 절이죠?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닙니까? 자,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세상에다가 각자 자기 자신의 이름을 대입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렇게 그 말씀을 이해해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 한 사람만 이 세상에 존재한다 하여도 나를 위하여 독생자를 보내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은 주는 것으로 나타나죠. 여러분이 자녀들을 사랑할 때 자녀들을 위해서 좋은 것을 아끼지 않고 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십니다. 선물해 주세요. 사실 인간의 가장 귀한 것들은 다 선물로 받은 것들이지. 내가 만들어낸 것, 내가 이루어낸 것이 아니라 선물로 받은 것 아닙니까? 생명, 내가 지금도 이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이 생명을 내가 만들어낸 것인가? 내가 이루어낸 것인가? 하나님이 주신 거죠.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지 않습니까? 햇빛과 공기, 인간이 생산해낸 것인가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 물도 그렇고 생명체에게 가장 귀중한 물과 햇빛과 공기, 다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가치 있고 귀중한 것들은 다 선물로 주신 것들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축복으로 산다 하는 말, 말은 사실 하나님 주신 선물 받아 산다는 것이 되겠죠, 여러분. 생명도, 물도, 햇빛도, 공기도. 그런가 하면 가정도 교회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가정을 내가 이룬 것인가요? 교회를 내가 일군 것인가요? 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셔서 우리가 받아 누리는 것. 그러한 것처럼 영생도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사람이 누가 영생을 자기가 획득할 수가 있겠어요? 영생을 달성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기가 영생을 생산해서 자기에게 줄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겠어요? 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주신 최대의 선물, 최고의 선물이 있으니 그것이 뭐라는 겁니까? 바로 독생자다, 독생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것, 가장 귀중히 여기시는 것을 우리를 위해서 주셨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죠. 내가 무궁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는 고로 인자함으로 너를 인도하였다 하신 말씀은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무궁한 사랑으로 사랑하시고 변치 않는 인자한 사랑으로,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은사가 뭐죠? 은사가 바로 선물 아닙니까? 독생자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무엇인들 우리에게 선물로 주지 않으시겠느냐, 그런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하나님이 그 사랑하시는 독생자까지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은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무엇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까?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영생이 무엇인가? 영생은 영원한 생명이지요. 길영자, 아, 목숨 명자 아닙니까? 영원한 생명. 그 영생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 천국에 와서 누리게 되는 생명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우리가 살 동안도 영생을 맛보며 누리며 살게 해주셨어요. 영생이 워낙 길다 보니까 영원 세계부터 이 현세 세계까지 길게 늘려드려져서 우리에게 지금 다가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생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영생에 대한 성경의 definition이 있어요. 성경의 정의. 영생을 글자풀이로 하면 영원한 생명이지만 영생은 이것이다 라고 하는 성경의 영생에 대한 정의가 나오죠. 영생이 뭐라고요? 영생은 이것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은 신약성경 백칠십칠 면이죠. 신약성경 백칠십칠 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이 뭐라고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어떤 뜻일까요? 이 안다는 것은 인격적인 앎, 체험적인 앎을 말하지 지식적인 앎이 아닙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는 것이다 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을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때 앎은 바로 교제를 말하죠. 사귐을 말합니다. 인격적으로 어, 교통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알아서 날마다 그분을 섬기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지금 영생을 누리며 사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도 죽은 다음에 천국 가서 처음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셨으니 우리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성령의 교통 가운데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며 살아가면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사는 것이다. 그 사람이 결국은 천국에 가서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맛보는 영생 또는 하나님 나라는 장차 영원한 천국에서 누리게 될 그 영생과 하나님 나라와 어떻게 다른가? Kind는 다르지 않고 degree가 다르다. 무슨 말이에요? Kind는 종류. 그 질은 다르질 않아요. Quantity, degree, 양과 정도가 다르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불완전한 세상이고 죄도 많고 환난도 많아서 정말 이 인생살이가 고달플 때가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영생의 선물을 우리가 장차 죽은 다음에 천국에 가서 누릴 영생의 선물과 뭐가 다른가? Kind는 같다는 거예요. 질은 같아요. 종류는 같습니다. 그러나 degree, 그것을 맛보며 누리는 정도, 그 양은 다르죠. 질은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아니까 영생을 맛보며 누리다가 영원한 천국에 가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시 본문 말씀 요한복음 삼 장으로 돌아와서 삼십 절 말씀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누가 한 말이라고요? 세례 요한이 한 말이에요. 세례 요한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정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세상에 얼마나 될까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여자 중에서 난 자 중에 세례 요한과 같이 큰 자가 없다. 그 말씀은 이 세상에 존재했던 사람들 중에서 세례 요한이 가장 위대한 인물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 세례 요한의 위대함은 어디에서 나온 걸까요? 그것은 바로 그의 겸손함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례요한의 겸손함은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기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겸손하게 살고 싶은데 인간 안에 있는 이 타락한 본성, 이 본성 안에 있는 그 탐욕과 교만 때문에 아무리 겸손하려고 해도 마치 물속에 공을 계속 집어넣어도 계속 솟구쳐 오르는 것처럼 우리는 겸손하지 못하죠. 근데 세례 요한은 정말 겸손했었던 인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진정으로 말할 수 있었던 겸손한 인물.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를 위대하게 여겨주신 거 아닙니까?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영적인 법칙인데 세례 요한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정말 겸손했었던 세례 요한을 하나님은 높여주신 거죠. 나도 정말 그렇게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겸손해질 수 있을까? 겸손은 어디에서 나온다고요? 하나님을 알 때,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 비로소 나를 알고 겸손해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교만해지는 것은 다 과대망상이에요. 자기에 대한 과대평가 때문입니다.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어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하는 그 말씀의 뜻은 너무 자기를 과대하게 평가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분량이 무엇인가? 믿음의 분량, 은사의 분량, 나라는 인간의 분량을 아는 것이 겸손의 출발 아니에요? 근데 그 나를 안다는 거 얼마나 어려운지. 너 자신을 알라 라고 했지만 자신을 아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래서 종교개혁가 존 캘빈은 말하기를 이 세상에 가장 귀중한 두 가지 지식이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둘째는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다. 그러나 전자를 모르면 후자도 모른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인간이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세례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를 알았기 때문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겸손한 마음 갖고 살았던 그 세례요한을 하나님이 높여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하나님의 보내신 이 누구를 가리킬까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입을 벌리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입에서 쏟아져 나왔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셨기 때문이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의 등식을 발견하게 되죠. 말씀 전파 equals 성령 충만. 그 순서를 바꿔도 마찬가지. 성령 충만 equals 말씀 전파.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 충만은 일 회, 단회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순절날 성령 충만을 받았던 사도들이 그들이 특별한 사명과 과제를 수행하려 할 때 하나님께서 계속 그들에게 성령 충만을 반복적으로 부어주셨어요. 근데 그 결과가 뭐라는 거예요? 그 결과 복음이 전파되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이 전파된 것이 성령 충만의 결과였습니다. 성령 충만은 내가 더 많은 은사, 더 많은 능력, 더 깊은 영성을 가졌다고 과시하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 그래서 성령 충만은 말씀 전파를 가져옵니다. 바로 여기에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성령을 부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한량없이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뜻은 바로 말씀을 전파하도록 하기 위하여 구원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온 누리에 전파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령 충만을 부어주셨다. 그러니까 우리 역시 성령 충만을 받는 길은 말씀 전파를 위해서 살아가려 할 때, 또 성령 충만을 주시면 그것은 말씀을 전파라고 주시는 것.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복음 전파와 사랑 실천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며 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 제게 그것을 위해서 성령 충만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 그 기도는 지표가 있는 것이죠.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이제 삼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들을 어떻게 하는 자는 영생이 있다 하셨어요? 아들을 믿는 자. 제가 어제 To look is to believe라는 성경의 원리를, 성경의 등식을 여러분에게 증거해 드린 바 있습니다. 구약의 구원의 길, 신약의 구원의 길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구약에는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인간이 구원을 받는 것은 돌이켜 하나님을 앙망할 때, to look, 하나님을 앙망할 때 구원을 받는다. 신약의 구원의 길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두 말씀을, 구약과 신약의 가장 중심적인 이 두 말씀을 결합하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To look is to believe가 나와요. 믿는다는 것은 예수를 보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할 때 구원받고 예수를 믿을 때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등식에 하나를 더하자면 to look is to believe에 하나를 더하자면 to believe is to receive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의 선물을 거부하지 않고 물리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했을 때 영접이 뭐예요? 바로 to receive, 받아들이는 것. 아니, 너무 당연하고 쉬운 거 누가 안 하겠습니까? 안 하는 사람 수두룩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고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와 영생을 거부하고 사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다는 것, 모신다는 것, 영접한다는 것, 내 마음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과 인생 가운데 모셔드리는 것이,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To look is to believe. To believe is to receive. 당연하지만 그리 못하는 인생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자에게는 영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알아 영생을 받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영생을 받아 누리게 해 주시고 겸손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은총과 축복을 받게 해 주시고 저들이 영생을 맛보며 누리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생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긍휼과 권능의 손으로 고쳐주시고 성케하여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성령 충만을 받아 복음과 사랑을 전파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페루의 최갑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안전하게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